하나님의 은혜와 사랑과 평강이 오늘 하루도 충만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예수님께서 예루살렘에 입성하신 후에 두 번째 날입니다. 둘째 날이죠. 고난 주간 예수님의 행적표를 보시면 오늘은 두 가지 사건이 일어납니다. 무화과 나무를 저주하신 사건과 성전을 깨끗이 하신 사건이 일어납니다. 성전 정화 사건은 그렇다 쳐도 무화과 나무의 저주 사건은 선뜻 이해하기 어려울 수가 있습니다. 사랑의 주님이 열매가 없다고 나무를 저주하신 것도 그렇고 또 열매가 열릴 때도 아닌데 열매를 찾은 예수님의 모습도 이해하기가 어렵습니다. 그러나 이것은 이 자체로 하나의 중요한 말씀을 알려주고 있는 사건이죠. 마가복음을 기록한 마가가 잘 쓰는 편집 방법 중에 하나는 샌드위치 기법입니다. 샌드위치 기법은 하나의 이야기 안에 또 다른 이야기를 집어넣어 기록한 편집 방법이죠. 그래서 오늘 말씀을 보면은 앞에 무화과 나무 사건이 나오고 그리고 이어서 성전 정화 사건이 나오고 그리고 다시 무화과 사건의 뒷이야기가 나옵니다. 이것이 샌드위치 기법이죠. 마가가 이 두 가지 사건을 샌드위치 기법으로 편집하여 기록한 목적이 무엇입니까? 이 두 가지 사건을 하나의 사건으로 보아야 하기 때문입니다. 샌드위치는 겉에 빵과 속에 야채를 같이 먹어야 합니다. 이와 같이 오늘 말씀도 무화과 나무 사건과 성전 정화 사건을 같이 보아야 한다는 것이죠. 그러면 예수님께서 무화과 나무를 저주하신 이유와 성전 정화 사건의 의미가 더 잘 보이게 됩니다. 바로 옛 성전을 허물고 새 성전을 짓겠다는 선포의 말씀이 오늘 말씀입니다. 예수님은 무화과 나무와 성전을 저주하시고 심판하십니다. 이것은 성전이 가져야 할 역할을 제대로 하지 않고 있기 때문이죠. 그래서 예수님은 성전을 심판하시고 새 성전을 짓겠다 선포하십니다. 그리고 새로운 성전은 바로 우리들이죠. 그러면 주님이 지은 새로운 성전은 어떤 모습이어야 합니까? 첫 번째로 새로운 성전은 기도가 이루어지는 곳이어야 합니다. 17절 말씀 보겠습니다. 이에 가르쳐 이르시되 기록된 바 내 집은 만민이 기도하는 집이라 칭함을 받으리라고 하지 아니하였느냐? 너희는 강도의 소굴을 만들었도다 하시매. 성전의 원래 모형은 성소입니다. 광야에 이스라엘 백성들 가운데로 내려오셔서 하나님 함께하기 위한 곳이 성소입니다. 그래서 이 성소가 성전이 되었는데 목적은 동일하죠. 우리와 함께 하시는 하나님입니다.
그리고 이곳은 하나님의 뜻과 말씀을 구하는 곳입니다. 성소에서 제사장들은 매일 분향단을 피워 기도를 합니다. 이 기도를 하나님은 들으시고 그들에게 하나님의 뜻과 말씀을 알게 하십니다. 그래서 기도는 우리의 욕심을 채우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뜻을 구하고 하나님의 말씀을 구함으로 하나님의 백성됨을 지키는 것입니다. 그런데 예수님 당시의 성전은 어떠했습니까? 종교 지도자들과 상인들이 결탁하여 민중들의 돈을 빨아내어 자기들의 뱃속을 채우는 곳이 되었습니다. 이스라엘은 1년에 3번 성전에 모이죠. 그때는 빈손으로 오는 것이 아니라 각기 제물을 가지고 와야 합니다. 그런데 그 제물을 집에서 갖고 와야 되는데 이제는 성전에서 사고 판다는 것이죠. 제사장들은 장소를 내주어서 상인들에게 자릿세를 받고 상인들은 제물을 비싸게 팜으로 서로 이득을 취합니다. 그리고 제물을 가져와야 하는 백성들은 힘들게 가져오지 않고 편하게 성전에 와서 제물을 사서 바칩니다. 그러므로 자신이 원하는 것을 구하죠. 그저 예배를 드렸으니까, 그저 헌금을 드렸으니까, 그저 제물을 드렸으니까 복을 달라고 요구합니다. 이것은 하나님이 원하시는 성전의 모습이 아니죠. 성전은 우리의 욕심을 채우는 것이 아닙니다. 성전은 우리가 예배를 드리고 헌금을 드림으로 하나님의 복을 요구하는 곳이 아닙니다. 성전은 우리가 하나님 앞에 나와 죄 사함을 받고 하나님에게 기도를 드림으로 하나님의 뜻을 구하는 곳입니다. 우리는 하나님 앞에서 어떠한 기도를 드리고 있습니까? 우리는 주님이 저주하는 성전입니까? 아니면 주님이 세우시는 새로운 성전입니까? 우리의 욕심을 구하는 자가 아니라 하나님의 뜻을 구하는 기도자가 되기를 바랍니다. 우리의 기도를 들으시는 하나님을 믿고 의지함으로 기도를 통해 하나님의 뜻을 더 깊이 깨달아가는 거룩한 주의 성전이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두 번째로 예수님이 선포하신 새 성전은 열매가 열리는 곳입니다. 이스라엘 기후는 보통 여름인 건기와 겨울인 우기로 나눈다고 합니다. 그리고 무화과 나무는 1년에 크게 두 번 열린다고 합니다. 처음 열리는 열매를 파괴라 하는데 이 파괴는 건기가 시작될 때 열리는 열매로 맛이 없는 열매입니다. 그러나 이스라엘 사람들은 이 파괴라는 무화과 첫 열매를 좋아했다고 합니다. 왜냐하면 긴 우기를 견디고 열린 첫 열매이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이 파괴라는 열매를 따 먹어야 나중에 열리는 무화과 열매가 풍성하게 열린다고 합니다.
그래서 예수님이 먹고자 하신 무화과 나무 열매는 바로 이 파괴, 무화과 나무의 첫 열매를 원하셨던 겁니다. 그런데 열매가 없죠. 잎이 무성하면 당연히 파괴라는 열매도 열려야 하는데 열려 있지가 않은 겁니다. 잎은 무성하나 열매가 열리지 않은 모습은 바로 뒤이어 나오는 성전을 섬기는 자들의 모습을 가리키는 모습이죠. 성전에서 물건을 사고 파는 사람, 그 사람들의 뒤를 봐주는 종교 지도자들, 그 모습이 잎은 무성하나 열매는 없는 모습이라는 겁니다. 종교 지도자들의 거룩한 옷과 화려한 종교 예식을 보면 거룩해 보이죠. 참된 종교인의 모습 같고 하나님의 축복을 받은 사람의 모습 같습니다. 그러나 겉만 화려하고 속은 비어 있다는 겁니다. 겉으로는 하나님을 섬기고 사랑하고 순종하는 것 같아 보이지만 속으로는 경제적인 이득을 취하고 욕심을 부리고 자신의 욕망을 위해 살아가는 모습이라는 겁니다. 그 모습에 예수님은 심판을 말씀하고 계시는 겁니다. 열매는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순종할 때 허락되어지는 것입니다. 성전에 와서 제사만 잘 지낸다고 해서 하나님이 열매를 주시는 것이 아니죠. 열매는 하나님 앞에 드리는 예배로 인해 주어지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우리 삶 가운데 행할 때 주어지는 것입니다. 무화과 나무의 첫 열매는 파괴입니다. 이 파괴는 길고 긴 우기와 추운 겨울을 견디어내고 열린 첫 열매입니다. 비록 맛은 없지만 이 열매가 열렸다면 앞으로 맛있는 무화과 열매가 풍성하게 열리게 됨을 의미합니다. 우리의 첫 열매 역시 이와 같을 수가 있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우리 삶에서 순종할 때 열리는 첫 열매는 작고 보잘것없고 맛없을 수가 있습니다. 그러나 중요한 것은 열매가 열렸다는 것이죠. 첫 열매가 열렸으면 앞으로 더 풍성하고 무성한 열매가 열릴 것입니다. 우리의 순종이 처음에는 보잘것없고 미약한 열매로 돌아올 수가 있습니다. 그러나 그 순종의 열매가 점점 더 커져서 나중에는 진정으로 달고 맛있는 무화과 열매가 열릴 줄로 믿습니다. 그러한 열매가 우리 삶에 풍성히 열릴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세 번째로 예수님이 선포하신 새로운 성전은 믿음으로 이루어지는 곳입니다. 예수님께서 무화과 나무를 저주하신 것은 잎사귀는 무성한데 열매가 없었기 때문이죠. 이것은 아까도 이야기했듯이 겉은 화려하나 속은 비어있는 신앙인의 모습입니다.
겉은 거룩한 척 하지만 속으로는 자신의 욕심과 교만과 아집과 고집이 가득 차서 하나님의 말씀이 들어오지 않는 자의 모습. 그래서 삶과 영혼은 날로 피폐해서 가는 모습입니다. 그런 그들에게는 열매가 없습니다. 그러면 열매가 열리기 위해서는 어떠해야 합니까? 바로 믿음이 있어야 한다는 것이죠. 열매는 믿음의 결과입니다. 우리가 삶 속에서 열매를 얻기 위해서는 믿음부터 가져야 합니다. 믿음이 있어야 그 믿음을 뿌리 삼아 열매가 열리는 것입니다. 왜 그렇습니까? 삶 속에서 하나님의 말씀대로 산다는 것은 세상의 모든 방해 공작과 어려움과 위협 속에서도 하나님의 말씀을 믿음으로 붙들어야 하기 때문입니다. 우리 역시 하나님 말씀은 좋지만 말씀대로 사는 것은 쉽지 않음을 알 수가 있습니다. 왜 그렇습니까? 세상에서는 그렇게 살면 망한다고 말하기 때문이죠. 예수님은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았습니다. 하나님의 말씀대로 사는 것은 십자가였습니다. 그 십자가를 보고 세상은 예수님을 조롱하고 무시하고 비웃었습니다. 구원자가 자신의 생명도 구원하지 못한다고 비웃었습니다. 그렇게 조롱 속에서 예수님은 죽어갔습니다. 하나님의 말씀대로 사는 결과가 죽음이었다는 것이죠. 그리고 말씀대로 살아났습니다. 그리고 말씀대로 구원이 이루어졌습니다. 그리고 말씀대로 죄와 죽음과 심판으로부터 승리하셨습니다. 우리는 우리의 삶 속에서 얼마나 믿음을 가지고 있습니까? 예수님은 믿음만 있다면 산도 바다에 던질 수 있다 말씀하십니다. 23절 말씀 보겠습니다. 내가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누구든지 이 산더러 들리어 바다에 던져지라 하며 그 말하는 것이 이루어질 줄 믿고 마음에 의심하지 아니하면 그대로 되리라. 우리의 믿음을 가로막는 산들은 무엇이 있습니까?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려 할 때 우리를 막아서는 산들은 무엇이 있습니까? 가난할 것이라는 불안함과 아무도 도와주지 않을 것이라는 걱정과 이용당할 것이라는 두려움의 산들이 있습니까? 하나님은 자신의 백성들을 그냥 내버려 두시는 분이 아니십니다. 하나님은 자신의 백성들을 책임져 주시는 분이십니다. 내 안에 분노와 상처와 아픔과 억울함이 우리 믿음을 막는 산입니까? 주님이 아시죠? 주님이 우리의 모든 상황과 아픔과 그리고 우리의 눈물과 우리의 기도를 듣고 알고 계십니다. 우리를 가로막는 산들은 무엇이 있습니까? 믿음으로 이겨내시기 바랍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믿음으로 그 말씀을 따라 살아가심으로 우리 앞에 놓여있는 산들을 걷어내시기 바랍니다. 예수님은 기도와 열매와 믿음이 없는 성전을 저주하시고 자신의 몸으로 새로운 성전을 세우셨습니다. 그 성전은 곧 우리들이죠. 새로운 성전이 된 우리는 기도를 통해 하나님의 뜻을 구하며 믿음의 삶을 통해 풍성한 열매를 열릴 수 있는 새로운 성전입니다. 그러한 성전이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